뭐라고? 카리나랑 윈터 중에 흑막이 있다고?
Navis calling.
안녕하십니까. 오늘 에스파 뮤직비디오 분석 발표를 진행할 저희는 엔터테인먼트 경영과 방송연예경영론 B반 사조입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 혹시 에스엠씨유라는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에스엠씨유란 에스엠 컬처 유니버스의 줄임말로 엔터테인먼트 그룹 에스엠에서 전개한 프로젝트입니다. 아직 감이 잘 안 오시죠? 조금 더 설명드리자면 에스엠씨유는 현실과 가상의 경계 없이 전 세계가 문화로 연결된 미래 엔터테인먼트이며 세상을 이루기 위한 에스엠의 비전이자 그들이 지향하는 메타버스형 미래 콘텐츠입니다. 셀레브리티와 로봇의 세상이 되는 미래 세상을 그려냈으며 이천이십 년 십일월 에스엠씨유의 첫 번째 프로젝트로 에스파를 선보였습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할 에스파의 에스엠씨유는 에스파가 또 다른 자아인 아바타 아이를 만나 새로운 세계를 경험하게 되는 세계관을 바탕으로 하며 현실 세계의 멤버와 가상 세계에 존재하는 아바타 멤버가 디지털 세계를 통해 소통하고 교감합니다. 둘은 서로 대화하는 것뿐만 아니라 친구가 되고 서로에게 든든한 조력자가 됩니다. 자신의 아이와 활발히 교류하는 사람도 있고 인지조차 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에스파 뮤직비디오에 등장하는 에스엠씨유는 무엇이 있을까요? 지금부터 차차 살펴보겠습니다. 아바타 아이가 만나는 싱크를 끊고 세상을 혼란스럽게 만든 블랙맘바와 맞서 싸우기 위해 광야로 가는 과정을 나타낸 에스파의 데뷔곡 블랙맘바에서 에스엠씨유를 찾을 수 있었는데요. 우선 이 부분. 세계관 캐릭터인 블랙맘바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 부분, 카리나와 아바타인 아이가 만나는 장면입니다. 또 에스파는 멤버 개개인이 초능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리나는 로켓펀처, 윈터는 무기 전문가라는 뜻의 아마멘터, 지젤은 언어에 능통한 제노글로시, 마지막으로 닝닝은 권성징악 해커인 이디 해커라는 이름으로 불리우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해석에 들어가기 앞서 세계관에 사용되는 용어들을 간단히 알아볼까요? 우선 아이란 인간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가상세계 속 또 다른 자아를 의미합니다. 자신의 방식대로 생각하고 살아가는 존재이며 앞서 잠깐 설명드렸던 것과 같이 인간은 자신의 아이를 인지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고 친구처럼 활발히 소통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싱크는 현실의 나와 가상의 아이가 연결되고 소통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싱크 아웃이란 아이와 연결이 끊어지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주로 블랙맘바에 의해 끊어지게 되는데 블랙맘바란 하나의 세계관 캐릭터로 나와 아이의 연결을 끊어지게 만들고 세상을 혼란스럽게 만드는 메인 빌런입니다.
플랫이란 아이가 사는 가상세계를 의미하며 광야는 아무것도 규정되지 않는 무규칙, 무정형, 무한의 영역이며 시간, 공간이 규정되지 않고 끊임없이 변화하며 무한한 에너지와 데이터가 흐르는 곳입니다. 마지막으로 나비스는 현실 세계에 있는 인간과 연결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조력자 캐릭터입니다. 휴, 용어 설명이 생각보다 길었네요. 하지만 여태 어느 뮤직비디오에서도 볼 수 없었던 탄탄하고 새로운 세계관인 만큼 이 정도는 알아야 SMCU 좀 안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용어도 알았겠다! 에스파 뮤직비디오에서 찾을 수 있는 아이의 특성에 대해 알아볼까요?
세상 중심에 You're in the flat. 우리 flat 그 안에서
아이는 플랫이라고 불리는 가상세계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가상세계는 현실 세계와 쉽게 연결되지 않죠.
Navis calling. 나비스와 함께 나비스 on the real my world.
도대체 나비스가 뭔데 계속 나비스, 나비스 이러는 걸까요? 나비스는 플랫에 살고 있는 아이와 현실 세계에 있는 인간이 처음 연결될 수 있도록 포스를 열어준 존재가 바로 나비스입니다. 여기서 포스란 아이들을 현실 세계로 올 수 있게 만드는 일종의 블랙홀입니다. 카리나 핸드폰에 블랙맘바가 보낸 AirDrop과 닝닝의 컴퓨터가 블랙맘바에게 해킹을 당하는 장면을 통해서 블랙맘바의 첫 등장을 알 수 있습니다. 갑자기 에스파 멤버들이 아이와 sync out되어 아이들이 보이지 않기 시작됩니다.
유혹해 삼킨 건 Black Mamba.
이 가사를 통해 아이가 sync out이 되게 만든 것은 블랙맘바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넥스트 레벨에서는 뭔가를 타고 다니는 모습이 자주 등장합니다. 이 무언가를 타고 가는 목적지는 바로 광야입니다. 세비지에서는 아이가 흑화되어 등장합니다.
수치를 느끼게 멘탈을 흔들어 놔.
여기서 수치를 느끼고 멘탈을 흔들어 놔 라는 내용이 황거 퀘스트의 증상이라고 생각됩니다.
위기에 빠진 널 지켜준 건 너였어. Navis, we love you. 나의 victory 하나의 sing time 모두 내가 만들어준 기회란 걸.
이 가사에서 알 수 있듯이 넥스트 레벨에서 광야로 갈 수 있게 포스를 열어 도와준 인물이 나비스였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걸스에서는 광야에 도착한 에스파 멤버들이 블랙맘바의 본거지에 진입하는 장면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이 장면에서 블랙맘바 본거지의 가장 꼭대기층에 블랙맘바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드디어 에스파 멤버들은 본거지 잠입에 성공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블랙맘바는 다 보고 있었고 해킹을 통해 에스파 멤버들을 공격합니다. 에스파는 적들을 물리치고 닝닝이 해킹을 통해 컴퓨터에 접속하여 블랙맘바의 심장이 있는 금고를 여는데 성공합니다. 윈터가 블랙맘바의 심장을 자르며 블랙맘바는 죽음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잠깐 여러분, 제가 뮤직비디오를 유심히 분석해봤는데요.
에스파의 흑막 멤버가 존재할 수 있다는 거 아시나요? 에스엠 소속 가수인 태민의 WANT라는 곡의 뮤직비디오에서 카리나가 검은 뱀과 함께 등장합니다. 유혹과 탐욕을 주제로 하는 WANT가 탐욕을 먹고 자란 블랙맘바와 오버랩되는 것이 또 하나의 근거로 주장됩니다. 뮤직비디오 스토리 중 블랙맘바가 카리나에게 AirDrop을 보내는 장면이 있는데
이런 교감 너의 존재 날 다른 차원으로 이끌었지.
이 부분을 가사와 함께 보게 된다면 카리나는 블랙맘바라는 존재에 끌리는 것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또 카리나의 눈동자를 통하여 블랙맘바와 카리나가 대면하게 되는데 여기서 카리나를 잠식한 듯한 블랙맘바가 등장합니다. 또한 블랙맘바를 상징하는 뱀 목걸이가 채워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으며 카리나의 손이 블랙맘바의 손으로 바뀌는 듯한 연출로 인해 둘 사이에 어떠한 흑막이 존재한다는 의견에 한층 더 힘을 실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블랙맘바에게 AirDrop을 받은 직후에 무가 꽃과 나비로 가득하게 바뀌었는데 블랙맘바와의 접촉 이후 꽃과 나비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지하철 내부가 정체 모를 검은 물질로 범벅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카리나의 심경 변화를 알 수 있습니다. 타이틀곡 블랙맘바의 뮤직비디오에서 왼쪽 눈동자를 통해 블랙맘바와 교감을 한 카리나인데 Next Level의 뮤직비디오가 시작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왼쪽 눈동자에 섬광이 일어나며 신호를 받은 듯한 느낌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찬가지로 Next Level의 뮤직비디오 중 수정밭이 배경인 씬에서 닝닝이 등장하는 장면에서는 위험함을 암시하는 붉은 선들이 앞뒤로 빽빽하게 쳐져 있지만 이어서 등장하는 카리나는 같은 수정받침에도 닝닝과 달리 붉은 선들이 사라지고 카리나의 주변으로 수정식물이 자라고 수정장미꽃이 만들어지며 반딧불이마저 돌아다니는 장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 장면을 통해 카리나가 광야와 우호적인 관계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유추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블랙맘바를 상징하는 뱀과 카리나의 눈빛을 보면 적대적이기는커녕 침착하고 평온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뱀은 혀를 날름거리며 소리가 나는 방향과 거리감을 알아낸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 장면, 카리나에게 다가가는 장면에서는 혀를 날름거리지 않고 다가가는 것을 볼 수 있죠. 블랙맘바에 이어 세비지도 정체 모를 검은 물질이 가득한 장소에서 시작합니다. 이 장소에서 카리나를 제외한 모든 멤버들이 뱀에게 둘러싸여 위기에 처한 듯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카리나는 오히려 뱀에게 둘러싸인 멤버들을 방관하는 듯한 연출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선 장면에서 다른 멤버들은 또아리를 튼 블랙맘바에게 감겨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윈터 역시 또아리를 튼 블랙맘바 안에 갇혀있는 것처럼 등장하죠. 하지만 이것이 갇혀있는 게 아닌 보호받고 있는 장면이라고 생각해보면 어떨까요? 실제로 블랙맘바의 암컷은 알을 수호하며 알의 온도와 습도를 조절하여 알이 부화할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블랙맘바의 특성을 대입해본다면 또아리를 틀어 윈터를 공격하는 것이 아닌 윈터를 자신의 자식, 즉 블랙맘바의 후계자 혹은 지켜야 할 무언가로 생각하여 보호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뮤직비디오 순서상 카리나, 닝닝, 지젤, 윈터 순으로 나열하며 카리나가 흑막임을 강조하려는 듯한 연출이 들어갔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순서를 역순으로 뒤집어서 생각해보았습니다. 윈터는 또아리에 틀린 상태에서 Don't you know I'm a savage? 라는 대사를 칩니다. 원래 뮤직비디오 순서였다면 이 대사는 아마도 윈터가 블랙맘바에게 치는 대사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역순으로 간다면 윈터가 흑막임을 유추할 수 있는 장면이 만들어지고 카리나의 뒤와 옆에 뱀이 존재한 흔적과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되어 카리나가 마지막으로 묶일 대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절대로 뒤를 돌아보지 마라.
광야의 규칙 중 하나인 뒤를 돌아보지 말 것이 있습니다. 하지만 윈터는 뒤를 돌아보게 되고 무언가에 의해 에스파 멤버들이 삼켜지게 됩니다. 윈터가 흑막이라면 멤버들을 끌어들여 함정에 빠뜨린 것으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카리나와 윈터, 아니면 또 다른 흑막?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럼 지금까지 방송연예경영론 B반 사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